안녕하세요. 캠핑과 여행을 다니고 있는 60대 도토리입니다. 오늘은 안동여행 가실 때 잠깐 둘러보면 좋은 여행지를 소개합니다. 여기는 주차비, 입장료 모두 무료인데요. 풍경은 너무너무 근사한 곳입니다. 여기는 도산서원 가기 전에 있는 예끼마을인데요. 잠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
하늘의 별처럼 내 마음에
아, 이게 옛날 마을이었네. 예안면 소재지.
바람이 흩날리는 이 길 그대 없는 나는 없네. 오직 너만 내게 남네.
선상 수상길은요, 도산면 서부리에서 동부리까지 안동호반에 놓인 약 1km 길이의 부교로 물위를 걸어보며 안동호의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수상길이 있는 이곳은요, 1973년 안동댐 건설로 수몰된 지역이기도 합니다. 수상길 중간쯤을 걷다 보면 풍금과 책걸상이 놓여 있는데요. 수몰된 예안국민학교가 있던 곳이라고 합니다. 수몰민들에게는 아주 아픈 곳이고 또 그립기도 한 곳입니다. 여기는 부교를 걷는 곳이라 그늘이 없으니까요. 꼭 양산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돌아왔습니다. 올라오는 계단길에 주차장 가는 길과 선성현 문화단지가 있는데요. 저는 문화단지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햇빛은 뜨거운데요. 바람이 솔솔 불어주고 또 주위에 예쁜 시와 글귀들이 적혀 있어서 읽어보면서 가니까 심심하지가 않네요. 아유, 풍경이 너무 예쁩니다. 뭐야, 한복 입고 놀자. 한복도 대여를 하는가 봐요. 지방군현의 청사 건물 중 하나로 군사를 담당하는 장교들의 집무소이다.
형리층. 형리층은 죄인을 다스리는 형리가 근무하던 곳이다. 주차장 바로 앞에 보면 이렇게 선물 가게가 있는데요. 저는 사실 너무 <laughs> 더워서 들어갔습니다. 너무 더워서 구경도 좀 하고요. 더위도 잠깐 식히고 해서 구경을 하고 나왔습니다. 선물 가게 옆에는 바로 화장실이 있고요. 화장실도 깨끗하더라고요. 화장실에서 바로 이어지는 벽화가 있는 또 골목, 예쁜 골목들이 있으니까요. 여기서 사진도 찍고 골목 구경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끼마을은 선비처럼 멋스럽고 느긋함이 느껴지는 마을로 벽화로 꾸민 알록달록한 골목길과 한옥체험관, 또 옛 관아의 모습과 푸른 호수의 그림 같은 산책길이 있는 매력 만점의 여행지입니다. 안동 여행하실 때 잠시 들려서 멋진 그림 같은 산책길도 걸어보시고 또 골목길도 구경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저는 이제 아들을 만나러 갑니다. 벽에 붙은 문구가 너무 재밌어서 한번 찍어 올려봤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